안녕하세요, camnote 서기입니다. 오늘은 인스타360 에이스프로2를 조금 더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스냅샷 키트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제품의 디테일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들고 촬영한 영상, 사진 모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체적인 구성품입니다. 별거 없죠. 조립도 상당히 간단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요게 틸타 제품이군요. 틸타하고 인스타360하고 협업을 해서 만든 콜라보 제품. 틸타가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거든요. 여기 버튼, 물리 버튼 쪽이 뚫려 있거나 실리콘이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다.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열면 본체를 밀어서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도 이렇게 열 수가 있죠. 배터리 교체를 위해서 오픈이 되는 겁니다. 안쪽에는 실리콘 패드 같이 이렇게 붙어 있죠. 아무래도 본체 유격이랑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저런 게 꼭 필요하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꾹 닫아주면 되는데 꾹 안 닫았네. 자, 이렇게 일체감이 상당히 좋아요. 당연한 거지만 아래쪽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퀵 릴리즈나 마운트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측면에도 4분의 1인치 홀이 하나 보이고 퀵 릴리즈를 붙일 수 있는, 그러니까 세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그립을 늘 붙여놓고 쓰시는 분들은 세로 촬영할 때 조금 귀찮긴 하겠네요. 이걸 또 분리를 해야 되니까. 말 나온 김에 측면 그립 한번 끼워 볼게요. 이 조립하는 방법 같은 건 뭐 알려드릴 이유가 없죠. 퀄리티만 제가 전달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드라이버로 조여주면 되는데 이게 많이 돌려야 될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네요. 조금만 돌려도 꽉 잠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고정 잘 되네. 이제 거의 조립이 끝났죠. 위에 상판 플레이트만 끼우면 됩니다. 요것도 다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렛대 원리로 셔터를 누르게 된다는데 제가 리뷰를 찾아보니까 이 키감이 상당히 좋다라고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직접 느껴봐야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콜드슈의 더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커버. 이것도 디자인에 마침표를 찍어주는 포인트라고 봐요. 자, 이렇게 끼워 놓고 위에 콜드슈를 쓸 일이 있으면 이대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완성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네요, 이게. 물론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지만 어쨌든. 자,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여러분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봤을 때는 정말 뭔가 장비 같은 느낌. 그리고 이쪽에 손가락 닿는 부분도 우레탄 코팅이 되어 있네요. 미끄럼 방지나 그립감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셔터를 좀 눌러봐야 될 것 같은데, 묵직하다. 이게 기대가 돼요. 오, 이게 강하게 꾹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네요. 가볍게 눌러집니다. 소리도 상당히 경쾌하고 느낌은 좀 쫀득쫀득한 게 있어요. 상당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커버가 열릴까? 이 배터리 교체하는 부분에 걸립니다. 위에 셔터 플레이트 때문에 걸려요. 그래서 이게 별건 아니죠. 쓱 밀어갖고 빼고 난 다음에 열면 되긴 하는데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을 수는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스트랩 요거 하나죠. 이것도 퀄리티가 좋네요. 이쪽에 걸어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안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유사한 경험이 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스트랩이었거든요. 요걸 이렇게 걸어 놓으면 여기 금속으로 된 고리가 본체 쪽을 때리면서 스크래치가 좀 생기거나 상처가 좀 생기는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스트랩 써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서 쓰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저 스트랩을 썼을 때 금속이 부딪혔을 때 상처가 날지 안 날지는 아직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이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서 상처가 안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플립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올리니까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래쪽이 약간 가려져요. 구조상 어쩔 수 없는 건 알겠는데 약간 가려진다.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근데 큰 불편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디테일하게 살펴봤으니까 밖으로 들고 나가서 실컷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리뷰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그 어딘가에 거치를 세워둬야 될 때, 이럴 때 빼고는 액션캠을 사실 손에 이렇게 쥐고 이대로 그냥 쥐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좀 아슬아슬하죠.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손으로 이렇게 쥘 데가 없어. 파지를 할 만한 공간이 없죠, 액션캠이라는 게. 그래서 에이스프로 2도 아슬아슬하게 들고 다녔는데 확실히 이게 스냅샷 키트를 쓰니까 그립감 하나만큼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야, 여기 풍경도 기가 막히네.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보리라고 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여기 밖으로 나와갖고 좀 유명한, 이 지역에서 유명한 카페였는데 이 보리밭이 엄청나게 유명하더라고요. 오늘 인스타360 에이스프로2 스냅샷 키트 요걸 하루 종일 좀 갖고 놀아 봤는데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썼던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쓰면서 이게 단순히 감성적인 제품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초점을 좀 맞춰봤는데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이걸 구입을 하고자 하는 분들 갈등 요소가 액세서리 하나에 한 13만 8천원 정도를 날린다 라고 <laughs> 생각하면 글쎄요, 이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과연 감성 하나 때문에 살만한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저 역시도 그 생각은 했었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꼭 사진을 찍기 위한 수단의 어떤 키트보다는 다방면으로 좀 이용해 먹을 수 있는, 활용해 먹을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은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재밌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스타360 에이스프로2의 스냅샷 키트 디테일부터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궁극적으로 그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13만 8천원을 지출하면서 내가 과연 이걸 재미있게 또 활용도 높게 쓸 수 있을까라는 고민 때문에 구매까지의 갈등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실제로 제가 볼 때는 뭐 다 아시겠지만 이게 에이스 프로 2의 성능이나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아이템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괜히 감성 때문에 구매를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면 예쁘다 보니 뽐뿌로 구매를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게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사진 촬영할 때, 동영상 촬영할 때 체감이 어땠는지 솔직하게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요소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제 눈에는 이뻐서 아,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저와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각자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퀄리티는 무조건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디테일 정말 좋아요. 이게 틸타가 원래 이런 케이지, 카메라를 많이 쓰시는 분들, 카메라 케이지 쓰시는 분들은 뭐 알만한 그런 브랜드거든요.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 보통 이런 케이지를 보면요, 에이스 프로용이 본체만 이렇게 감싸게 되어 있는 구조가 많거든요. 그 프레임이. 근데 얘는 보이시나요? 여기 플립 디스플레이까지 그 가장자리를 다 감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데 조금 조금한 것들이 디테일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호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사진을 찍고 동영상 찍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 셀피 스틱이나 아니면 미니 삼각대 같은 걸 이렇게 밑에 붙여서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불편한 게 뭐냐면 가지고 다니기가 좀 불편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성격이 급하거든요. 빠르게 찍고 그냥 또 이렇게 가방에 넣고 또는 주머니에 넣고 이러는데 주머니에 넣을 때 무조건 걸리는 거예요, 이 스틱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액션캠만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동영상 이렇게 찍고 또 셀피도 이렇게 찍고 해서 썼었는데 이게 정말 불안합니다. 왜냐면 특히 걸어가면서 찍을 때는 미끄러져서 이렇게 떨어질까봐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끼고 나니까 그립감은 정말 뭐 흠잡을 게 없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이렇게 찍고 다니는데 한 번도 떨어뜨릴 만한 상황이 없었거든요. 그냥 쥐고만 있으면 손 안에 꽉 찹니다. 그리고 요즘 액션캠이 에이스 프로 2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이 안정화가 정말 좋잖아요. 손떨림 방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손에 들고 찍어도 웬만한 건 다 부드럽게 찍혀요. 그래서 이렇게 찍으니까 정말 괜찮더라. 물론 가방에 항상 제가 셀피 스틱이나 이런 걸 들고 다니기 때문에 필요시에는 쓰긴 쓰겠지만 평소에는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이렇게 쓰니까 괜찮더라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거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죠. 액션캠이라는 카테고리들은 그래요. 팬 포커스이기 때문에 어떤 감도에 대해서는 좀 불리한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뒤에가 좀 흐리게 보이는 이런 부분들은 표현을 못 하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있다. 느낌 있는 느낌, 이런 것들, 느낌이 풍부한 감수성이 터지는 그런 사진을 만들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인물 사진 이런 거는 아무래도 예쁘게 나오는 게 스마트폰이 예쁘게 <laughs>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카메라로 찍어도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게 스마트폰이 조금 더 보정을 해주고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예쁘게 찍히는 것 같고, 일단 그런 부분에서는 불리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광량이 풍부할 때 뭐 인물사진이나 사물사진은 그래도 괜찮은 편이긴 한데 근접 촬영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불만적인 게 뭐냐, 이게 동영상 촬영 모드에서는 2배 줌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안 돼요. 사진으로는 안 돼요. 50메가픽셀이기 때문에 화질적인 부분은 괜찮지만 이 줌이 안 되니까 이게 좀 답답하다. 그래서 저는 사진 찍은 걸 크롭을 하거든요. 크롭을 해서 쓰긴 쓰는데 이게 2배 줌이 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필터를 잘 활용하면 좀 느낌이 다른 그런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라이카 필터를 많이 쓰거든요, 사진에서는. 근데 개인적으로 레트로 느낌을 주는 필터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컨셉하고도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이게 사진을 찍는 카메라로는 분명히 완성도가 높진 않단 말이에요. 근데 뭐 중간에 끼어 있는 그 정도 포지션이라고 봐도 그런 레트로 느낌을 낸다면 조금 더 재미있는 활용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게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아이템이다 라고 표현을 했지만 저는 쓰면서 만족을 많이 했어요. 일반적으로 케이지를 쓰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이런 유틸리티 프레임 같은 거. 이게 듣보잡 제품 말고 정품, 정말 괜찮은 품질의 제품을 보면은 거의 한 9만원에서 왔다 갔다 해요. 8, 9만원 왔다 갔다 하는데 얘가 13만 8천원이니까 그보다는 어쨌든 비싸잖아요. 비싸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울질을 좀 해볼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그립이 붙어 있고 여기 셔터를 누를 수 있는 플레이트가 있다라는 거, 추가되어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그래도 이해가 갈 만한, 좀 타협을 해볼 만한 가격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만약에 케이지를 구매를 해서 쓰시는 분들, 그게 전 좀 습관성이거든요. 케이지를 많이 사서 쓰긴 하는데 이런 분들은 얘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럼 결론적으로 저는 어떠하냐, 이걸 쓰고 있는 걸 후회하지 않아요. <laughs> 재밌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도구라는 건 활용도 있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만족감에 재미있게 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에 비중을 많이 둔다든지 아니면 저처럼 손으로 간단하게 빠르게 찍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